신명기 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십일조 규례 살펴가겠습니다. 예, 음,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는 마땅히 매년 토지 소산의 십일조를 드릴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 앞 곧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먹으며 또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먹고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항상 배울 것이니라. 아멘. 네, 인사합니다. 우리 예수님, 예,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직 예수님. 아멘.
아멘. 예, 함께 읽으신 우리 신명기 십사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오늘 본문을 토대로 십일조 규례라는 제목으로 말씀 받겠습니다. 십일조 규례. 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삶에 대해서 강조했습니다. 에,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아갈 것인지 특별히 강조하셨던 것이 역시 이제, 에, 우상 숭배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거짓 선지자 문제가 있었죠. 그래서 철저하게 이들을 경계하라. 그리고 단절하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들은 시-, 철저하게 심판하시리라. 예, 그렇게 해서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 백성 이스라엘을 지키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예, 그래서 철저히 우리는 하나님만 섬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만 따라간다. 자, 오늘 본문 십일조 규례를 통해서 이제 우리, 어, 이스라엘 백성들의 의무사항 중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입니다. 의무사항, 예, 십일조를 언급하셨습니다. 레위기서 이십칠 장 삼십 절, 어, 십일조에 대해서, 어, 기록, 어, 기록한 것이 많아요. 예, 몇 군데만 제가 찾아보면요. 예, 쭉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레위기서 이십칠 장 삼십 절. 먼저 그, 그 땅의 십칠, 십이, 십, 십분의 일, 그 땅의 곡식과, 아, 나무의 열매는 그 십분의 일은 여호와의 것이니 여호와의 성물이라. 예, 수확한 것의, 예, 십분의 일은 하나님의 것이다라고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성물이다라고 말씀하시죠. 에, 음, 토지 소산이라고 하는 뜻이 뭐냐면은, 에, 예. 자, 먼저, 먼저 일 대절 먼저 보겠습니다. 자, 십일조 규례 첫 번째로 토지 소산의 십일조를 드리라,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죠. 토지 소산의 십일조를 드리라. 자, 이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마땅히 매년 토지 소산의 십일조를 드릴 것이며. 아멘. 토지 소산, 이 토지 소산이라고 하는 것이, 음, 어, 하나님께 주신 그 땅에서 나오는 모든 곡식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땅에서, 어, 주시는 모든 수확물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예, 땅은, 음, 음, 땅은 분배를 받았으니까 어, 이제 여기서 땅이라고 하는 것은 또 이제 우리의 모든 직장 생업을 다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허락하신 모든 예, 생업 가운데에서 수확물들을 말하는 것이죠. 어, 토지 소산, 그러니까 이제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 그래서 이 십일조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 다 하나님께 주신 것이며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고백하는 거라는 거예요. 십일조가. 어, 여러분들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에 이렇게 기록되죠. 자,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 영광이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예, 사도 바울이 로마서를 기록하다가 느닷없이 전혀 문맥과 상관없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이게 문맥을 쭉 하나님께서 놀라우신 복음의 역사, 예, 어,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다라고 하는 교리를 쭉 설명하다가 하나님께서 그 구원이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이끌어 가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 어떠한 것도 흔들 수가 없다라고 하는 사실, 구원의 확신에 대해서 쫙 설명해요. 팔 장까지. 그리고 구 장, 십 장, 십일 장에서 그것을 다시 유대인들에게 적용합니다. 그리고 이제 터져버렸어요. 그냥 그 기쁨이. 그래가지고 그냥 만물이 주에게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갑니다. 그러면서 주 그에게 영광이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느닷없이 그렇게 하나님께 한번 찬양을 쫙 터뜨려요. 예, 그런 다음에 이제 십이 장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러므로 너희 몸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쫙 들어가거든요. 자, 이제 이, 그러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고 주께로 돌아갈 줄로 믿습니다. 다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이다. 그래서 고백하는 것이 십일조라는 것입니다. 어, 이 십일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뜻이 있었어요. 신명기 이십육 장 십이 절, 십일조를 드리는 해에 네 모든 소산에 십일조 내기를 마친 후에 예, 그것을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에게 주어 네 성읍 안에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십일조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해서, 어, 모든 지파에서 잘 거두어 가지고 십일조를 예, 이렇게 해서 이제 드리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구제한 거예요. 그 십일조를 가지고 구제한 거예요. 고아와 과부와 없는 사람들 나눠주고 그들을 배부르게 먹게 하고 이렇게 했던 거예요. 하나님께 정하신 거예요. 레위인도 예, 기업이었기 때문에 그들도 먹게 하고 이렇게 하나님께 하게 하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음, 이 십일조가 하나님의 것이라고 딱, 어, 규정 지으시고, 어, 이것을 내지 않는 자는, 어, 어, 도둑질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역시 이제 말라기서 잘 아시죠? 말라기 삼 장 팔 절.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예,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십일조를 안 내는 자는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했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철저하게 이제 봉헌물, 하나님께 바치라고 했던 것들 하나님께서 그걸 갖다 하나님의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십일조를 갖다가 이제 물질 축복의 예, 중요한 씨앗으로 말씀하십니다. 뭐 잘 아시는 말씀, 물질 축복의 예, 약속이죠. 말라기 삼 장 십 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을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의 문을 열고 너에게 복을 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는가 보라. 시험하라. 너희가 십일조를 내어서 복을 받지, 복을 받는지 안 받는지 나를 시험하라. 반드시 복을 주리라. 물질 축복에 대한 약속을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이 율법의 말씀을 철저하게 지켰던 유태인들부터 그리고 청교도들이 전 세계 물질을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물질 축복을 다 받았, 받았던 것입니다. 근데 미국이 지금 이제 신앙을 떠나면서 물질이 마르는 거예요. 예, 하나님이 이제 다 뜻대로 철저하게 무슨 뭐 경제학, 경제학자들이 얘기를 하고 미래학자들이 무슨 얘기를 하고 다 무슨 얘기를 하는데 다 동떨어진 얘기 하는 거예요. 본, 본질에서 비껴간, 본질에서 비껴간 거예요. 철저히 하나님께서 말씀대로 이루어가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만이, 성경만이 진리인 거예요. 뭐라고 하나님 말씀을 모르는 사람들이, 성경을 모르는 사람들이 무슨 뭐 세계의 흐름들을 얘기하고 뭐라고 하는데 변죽만 울리고 있는 거예요. 주변거리만. 핵심을 얘기를 못해요. 진리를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미국이 지금 이제 물질이 말라요. 어, 놀랍습니다. 어, 미국이 세계 제일 위 지원이에요. 지원. 지금 지투 중국과 뭐 견줘가고 이제 그러면서 아직까지는 중국이 이기지, 어, 이기지 못하고 있는데 이천이십팔 년을 얘기하면서 아직까지는 지원이라고 얘기하는 미국이 에, 거지가 이렇게 많아요. 이천팔 년 리먼 브라더스사 거기 도산으로 인해 가지고 그냥 미국이 그냥 다 넘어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어디에 거기가? 깜짝 놀랐습니다. 그런 자료들 봤을 때. 그러니까 이제 집이 없는 사람들이 텐트 치고 막 살아요. 막, 막 진짜 해가지고 미국이 그렇게 될 거라고는 상상할 수도 없었어요. 미국이 지금 우리나라보다 개인적으로 미국 국가는 잘 살, 잘 산다고 하는데 개인은 우리나라보다 못 살아요. 미국의 몇 프로라고 하더라? 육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그러니까 이제 그 부익부 빈익빈이 극, 극, 극렬합니다. 그래서 부자, 부자 일 퍼센트가 다 가지고 있어요. 나머지 밑에는 있잖아요. 그러니까 정년퇴직을 해가지고 육천만 원이 없대요. 미국 중산층이 다 무너져 버렸습니다. 우리나라보다 가난해요. 그, 그 국민들은. 육천만 원이 없대요. 은퇴한 사람들이. 재산 자체가. 그러니까 미국이 지금 뭐 경제적으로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 기축통화 이제 달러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미국을 믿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러시아, 중국을 비롯해서 이제 막, 이제 막 그 뭡니까? 전, 아까 그때 말씀드렸던 대로 전자화폐가 부상하기 시작하고 뭐 또 뭐죠? 그게 막 올라가는 거 있는데, 인터넷상에서 이제 뭐 그, 그 가상화폐들 막 왔다 갔다 하는데, 그러니까 기축통화 달러를 못 믿겠다는 거예요. 지금 이제 미국이 이제 기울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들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만을 잘 섬기면 하나님께서 크신 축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한국 시대가 열려요. 한국 시대가 열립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신앙생활 하는 데가 이렇게 없어요. 전 세계적으로 없습니다. 자, 십계명 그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십일조, 십계명에서 십일조를 내지 않는다. 그러면은 어, 네 개, 네 개 정도의 계명을 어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있게 말지니라. 일 계명. 그다음 두, 두 번째 계명이 우상 섬기지 말라. 물질 우상이 돼버리는 것입니다. 두 번째 계명. 그다음에 여덟 번째 계명이 도둑질하지 말라. 이걸 어기게 되는 것이고요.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탐심. 이렇게 해가지고 십일조를 안 내는 순간 네 개의 계명을 어겨버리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십일조 강조를 많이 했던 것인데, 그래서 이제 우리 신앙의 척도가요. 그래서 이제 주일 성수와 십일조입니다. 그래서 이제 강조를 많이 해드렸던 것이고, 다른 뜻은 없어요. 이것도 복 받으라고 말씀하신 거 드리는 거예요. 이것이 딱 살아있을 때 복이 들어오는 거예요. 물질 축복과 모든 은혜가 거기서부터 다 들어오는 거예요. 주일 성수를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고, 청교도들이 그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그냥 세계를 지배해버렸던 거예요. 예, 이게 복 받기 위해서 성도님들 잘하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그걸 잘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십일조 규례입니다. 자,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사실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십일조가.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십일조의 규례 두 번째. 여호와가 택하신 곳에서 십일조를 먹어라. 이렇게 기록해요. 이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 앞 곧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먹으며. 아멘. 택하신 곳에서, 그냥 십일조 규례의 두 번째가, 첫 번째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사실을 하나님 고백하는 것이고, 십분의 일을 띄어서 이게 액수가 많아지잖아요. 그럼 십일조 드리기가 어려워요. 막 계산이 막 돌아가기 때문에 십만 원 받, 벌어가지고 만 원 하는 건 괜찮아요. 백만 원 벌어서 십만 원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것이 한 삼백, 사백, 오백 넘어가잖아요. 그럼 오십만 원 드리면 뭐 얼굴이 떨려요. 이게 천만 원이 되잖아요. 그러면 백만 원 내야 되잖아요. 백만 원 십일조. 그러면 이게 막 시험 듭니다. 액수가 많아질수록 어려워요. 자, 그러니까 이제, 어, 십일조를 드릴 때 이것이 모든 것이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것이라는 사실을 신앙 고백하는 것이고요. 이것이 두 번째는 뭐냐면은, 어, 본교회에서 하나님 택하신 곳을 통해서 드리는 것입니다. 이게 규례예요. 택하신 곳에 드리라는 거예요. 택하신 곳. 다시 한번 이십삼 절 초반부 다시 읽습니다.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 앞 곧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먹으며. 아멘.
택하신 곳, 그러니까 이제 섬기는 교회를 통해서 드리라는 것입니다. 섬기는 교회를. 그러니까 무슨 뭐 교회 돈 벌려고 한다 이런 뜻이 아니고 하나님 정하셨어요. 예배도 마찬가지예요. 예배도 하나님 택하신 곳에서 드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섬기게 보내시고 함께 섬기라고 보내신 그 교회, 본교회가 있어요. 하나님 그 교회를 통해서 예배도 나아가야 되고 최대한 어, 사업이라든지 비즈니스 문제라든지 여러 문제를 통해서 그 지역을 잠깐 떠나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가까운 교회를 찾아서 드릴 수 있어요. 괜찮아요. 근데 본교회를 두고, 그게 중요한 거예요. 본교회를 두고. 자, 몇 가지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신명기 십이 장 십일 절 십이 절. 자, 여호와 하나님께서 어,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그곳으로 내가 명령하는 것을 모두 가지고 갈지니, 그곳으로 가지고 가야 돼. 자, 거기 너희의 번제와 그 다음에 희생제와 그 다음에 너희 십일조와 너희 거제와 모든 제물들을 갖다가 한 택하신 곳으로 가지고 가서 드리라는 거예요. 자, 너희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라. 그곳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우리 대전제일교회에 어떤 교인이 오셨는데 본교회가 따로 있어요. 잠깐 여기 이제 무슨 뭐 여기 재개발 뭐 이렇게 통해서 이렇게 이제 어 뭐 일 때문에 오셔가지고 뭐 몇 달 계시면서 이제 우리 교회에 오셔서 예배를 드리시겠다. 십일조 그 본교회로 보내드려도 괜찮아요. 예, 본교회로 보내라. 여기는 감사헌금이라든지 그냥 주정헌금 해도 괜찮다. 만 원 해도 되고 오천 원 해도 되고 천 원 해도 되고 뭐 마음 되는, 되는 대로 드려도 괜찮아요. 십일조는 본교회로 보내라. 이렇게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음, 음, 예. 어, 저희 시골교회 있을 때, 시골교회 있을 때 이제 저희 그때도 어, 선교 많은 액수는 아니었는데 선교지에 선교 후원했어요. 시골교회에서 재정은 많지 않았지만은 베트남, 예, 베트남 박순종 선교사님, 그 다음에 누구였어요? 생각 안 나네. 한호섭, 예, 저기 호주, 호주 선교사님. 호주는 잘 사는 나라인데 잘 사는 나라 선교사님 간 데는 안 해도 될 것 같아. 그래서, 그래서 이제 어, 어쨌든 그 이제 우리 이제 뭐 당회 성도님과 같이 상의하면서 이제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했는데 어쨌든 베트남 선교사님 오셔가지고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하, 거기서 이렇게 현지인들과 한인들 대상으로 목회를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제 어, 전도하시고 막 하시는데 이제 어려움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거기 베트남 현지에 이제 그 사업차 일을 하러 오셔가지고 일 년, 이 년 거주하시는 거예요. 그럼 그분들이 오셔서 예배를 드린대요. 그런데 오셔가지고 십일조는 본교회로 보내는 거예요. 그리고 교회가 어렵다는 말씀을 한번 하시더라고. 예, 십일조 본교회로 보내요. 예, 예, 그 맞는 거예요. 예, 뭐 본, 이 본문대로라면은 섬기는 교회, 하나님께 보내신 교회, 그 교회 보냅니다. 그런데, 그런데, 어, 그 본교회 목사님이라든지 당회 같이 얘기해서 선교지가 어려우니까 일 년, 이 년 정도 거기서 거주할 때 십일조 거기다 내주는 것도 괜찮겠다. 이렇게 서로 합의해서 협의해가지고 그렇게 하는 건 괜찮은 것 같다. 그래가지고 그 선교지가 어려우니까 십일조를 거기 선교지에다가 내도록 하라. 이렇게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우리 대전제일교회는 좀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거기에 본교회, 거기서 선교지로 보내라. 이렇게 이것도 괜찮을 것 같다. 자, 십일조 규례는 그렇게 해서, 어, 음, 어, 십일조를 드림으로 인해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고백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자, 그 섬기는 교회를 통해서 십일조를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그다음 세 번째 십일조 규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배우게 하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배우게 하기 위함이라. 이십삼 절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이십삼 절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 앞 곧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먹으며 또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먹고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항상 배울 것이니라. 아멘. 십일조를 드리면서 드림으로 인해서 하나님 경외하는 것을 배우는 것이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배우는 것이다. 아까 금방 말씀드렸던 대로 액수가 많아지면은 어려워요. 믿음으로 이게 그래서 결국 믿음이 나오는 거예요. 이제 믿음이 액수가, 액수가 많아져도 일억을 벌였, 벌, 벌으셨으면 그러니까 이제, 어, 그 많이 번 것을 감사하면서 드려야 돼요. 이건 이제 뭐 다른 뜻이 아니에요. 그냥 믿음입니다. 신앙 고백입니다. 자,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일 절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죠. 산상수훈에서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일 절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도 있느니라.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느니라. 그러니까 그 사람의 믿음 상태를 그걸로 알 수 있어요. 그 사람의 믿음을, 그 사람의 마음 중심을, 어, 그 사람의 보, 그 사람이 보물로 생각하는 것을 어떻게 다루느냐를 통해서 그 사람의 마음과 믿음을 알 수 있어요. 우리가 쉽게 말해서 이제 뭐 시간과 이제 돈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시간을 쓰는 것, 돈을 쓰는 것을 보면은 그 사람의 마음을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자기 취미생활, 낚시하는 분, 뭐 자동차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돈 모아가지고 뭐 시계 좋아하시는 분들 시계에다가 막 투자하고 막 천만 원, 이천만 원, 삼천만 원씩 막 시계 사죠. 이게 막 시계를 좋아해요. 마음이 거기 있어요. 그리고 자동차 좋아하시는 분들 자동차 막 그 올리죠. 막 이천 씨씨 막 가정 형편은 어려워도 자기 가구가 있지 외제차 막 사. 예, 외제차. 집은 없어도 외제차는 막 사고. 그냥 외제차 이게, 이게 좀 그 뭐라고 할까요? 어, 허황대죠. 어, 그 사람의 마음 중심이 그냥 인생관 자체가 허황대. 그러니까 이제 좀, 예, 그걸 알 수 있어요. 그 사람이 돈 쓰는 거, 시간 쓰는 거 보면은. 우리 최하식 장로님, 박종 장로님 이제 시간 쓰는 거, 돈 쓰는 거 이렇게 보면 아는 거예요. 이제 교회 마, 그 마음 중심이, 마음이 교회 많이 있다는 것을, 어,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예. 그 마음에, 그 사람들 마음 중심 어디 있는가? 지금 뭐 어디 있, 대체 마음이 어디 있는 거예요, 대체?
<laughs> 어디로 또 다녀, 또 돌아다니시는지. 예, 시간을 잘 정리해서 다른 거 정리하고 할 거 다 하고, 그리고 또 하나님께 기도하고, 이렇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믿음이에요. 이게 믿음입니다. 믿음. 자, 음, 음, 그렇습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에서 헌금에 대한 규례가 나와요. 고린도후서 구 장 육 절에서 팔 절. 헌금을 준비하는 자세예요. 헌금을 준비하는 자세. 십일조도 마찬가지고 감사헌금도 마찬가지고 구제헌금, 선교헌금, 뭐 이렇게 이제 헌금 드릴 때 따로 부-, 여기서 딱 그 규례가 나와요. 고린도후서 구 장 육 절. 마음에 정한 대로 하라. 성령이 감동되는 대로 해야 돼요. 감동되는 대로. 성령께 감동하시면은 아, 이게 하나님의 뜻인 줄 알고 잘 분별해서 드리는 것입니다. 두 번째가 즐겨내는 거예요. 기쁜 마음으로 하, 막 이거 내가지고 막 아깝고 막 그러면 안, 그러면 안 내도 돼. 네, 안 내도 돼요. 하나님 안 받으셔요. <laughs> 받으셔, 안 받으셔요. 예배도 안 받으시고 물질도 안 받아버려요. 그냥 하나님께서 괜찮아, 네 건 안 해도 돼. 어, 근데 받을 생각도 하지 마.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제. 예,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 안 받으셔요. 그거 하나님 안 받는다고 해서 무슨 뭐 교회가 어렵고 하나님 나라가 안 되고 안, 아니에요. 하나님 다 아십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즐겨내라는 거예요. 기쁘게 준비하라. 그 다음 넉넉하게 드리라는 거예요. 물질을 준비할 때는 넉넉하게, 기쁜 마음으로, 정한 마음으로 그렇게 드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정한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넉넉하게 드리시기를 축원합니다. 넉넉하게 드리라. 저도 그런 거를 일찍 배웠어요. 이제 그, 어, 교수님들한테도 또 배웠고, 물질 관계에 대해서. 그래서 이제 전 전도사 때부터, 그러니까 이제 서울 풍납동 성산교회에서 제가 그때 사례비가 오십오만 원씩 십육 개월 받았습니다. 오십오만 원 십육 개월. 그러니까 몇 년, 십오 년 전, 십육 년, 십칠 년 전. 오십오만 원 십육 개월. 근데 저희 아내하고 결혼해가지고 저희 아내가 이제, 에, 그 어린이집을 또 다녔어요. 어, 생활이 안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월급 받으면은 제 사례비 해가지고, 어, 헌금을 얼마큼 했냐면은, 음, 선, 선교헌금, 구제헌금, 십일조, 뭐 따져가지고 싹 하면은 삼십만 원이 넘어갔어요. 장로님들이 좋아하시더라고. 장로님들이 좋아하셨어요. 야, 생활이 어려울 텐데. 예. 그 교회는 또 좀 특별한 게 있었어요. 결혼식을 거기에서 했어요. 그 교회에서. 감사해요. 그래서 서울 풍납동 교회 제가 이번에 위임식 끝나고 며칠 전에 에, 제 최찬호 장로님이라고, 어, 우리 교육부 장로님이셨는데 저한테 잘해주셨어요. 생활이 어려운 거 알죠, 알고 명절이 되면 꼭 봉투를 주셨어요, 저한테. 그래서 <laughs> 예, 그리고 이렇게 좀 위로해 주셨어요. 예. 집 교회 근처에서 자취하면서 처음에 저희 아내랑 신혼집을 거기서 시작했어요. 이 장로님들이 좋으셨던 것 같아요. 다른 전도사님들은 의도적으로 집을 갖다가 멀리 둬 부를까 봐.
이게 교회 일이 많잖아요. 그럼 뻑하면 부른단 말이에요. 그럴까봐 멀리 교회를 두고 주일날하고 그냥 딱 부를 때만 딱 와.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 저는 몰랐어요. 그런 걸. 그런 계산할 줄을 몰라가지고 교회 바로 옆에다가 자취방을 놓고 부르면 갔단 말이에요. 하고 새벽 예배 설교하라면 가서 설교하고 막 그렇게 했더니 에, 장로님들하고 권사님들 좋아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하여튼 그 좋은 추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위임식 받고 에, 그 최찬호 장로님한테 잘하셨던 장로님한테 전화를 드렸어요. 장로님, 제가 이번에 이렇게 돼가지고 잘 돼서 이렇게 전화 드립니다. 아, 언제 한번 식사 모시고 싶습니다. 장로님 좋으셔가지고 어, 하, 그러냐고 너무 잘 됐다고 예, 기뻐하셨어요. 그래서 나중에 서울 갈 일 있으면 꼭 한번 제가 식사를 대접하려고 그러는데, 무슨 말씀 드리려고 그러냐면 어, 어, 그 전도사, 전도사 때부터 십일조를 드리는데 좀 더 하는 거예요. 십일조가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딱 따져보면은 한 뭐 이백칠십만 원 뭐 이렇게 해서 딱 따져보면은 그러면 거기서 딱 이십칠만 원 딱 째가지고, 그게 아니고 한 삼십만 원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좀. 왜냐하면 또 주변에 주신 것도 있고 그러니까 조금 넉넉하게 이렇게 드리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네. 그렇게 이제 좀 더 드렸어요. 이렇게. 네. 또 그 교회에서 이제 제가 결혼식 할 때 우리 간사님들이 그 음식을 다 해줬어요. 막 이런 경우가 별로 없었어요. 너무 감사해요. 권사님들이 그 음식 손님들 다 해주시고 청소 다 해주시고, 그래서 저도 인사도 하고 그랬지만은 너무 감사해서 하여튼 뭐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시골교회 있을 때도 좀 넉넉하게 하는 거예요. 딱 잘라가지고, 잘라가지고 딱 그만큼만 삼백을, 삼백이 수익으로 돌아서면 삼십만 원 딱 하는 게 아니고 조금 더 하는 거예요. 이렇게. 예, 여러 가지 뭐 과일 먹은 것도 있고 누가 또 주신 것도 있으니까 조금 더해서 넉넉하게 드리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물질축복 주시는 거예요. 예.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사역하면서 쭉 돌아왔는데, 어, 어, 이렇게 따지면은, 따지면은 진짜 힘들어요. 근데 이렇게 이곳저곳에서 이렇게 이렇게 주시고 또 넉넉하게 부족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하나님 말씀 원리대로요. 그리고 또 제가 이렇게 또 대전제일교회 와가지고 좀 더 넉넉해지는 것은 또 그렇게 헌금을, 헌금 생활에 대한 그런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해왔던 거, 하나님께 복 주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철저하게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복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넉넉하게 이렇게 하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정리하겠습니다. 십일조의 규례. 십일조는 그렇게 모든 것이, 모든 주신 것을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 십일조다. 그리고 십일조는 본교회로 드리는 거야. 본교회, 하나님 섬기라고 주신 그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다. 그리고 세 번째, 그 십일조 규례 세 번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배우는 것이다. 그걸 떼, 헌금을 떼서 기도하, 기도하면서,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아깝다니까요. 계산이 안 나와요. 마이너스란 말이에요. 마이너스인데 따로 구분해서 하나님의 것인 줄 알고 드려요. 이상하게 마이너스인데 마이너스가 안 돼. 어떻게 또 채워져 이렇게 하나님께 주시는 것들을. 그리고 넉넉하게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하나님께 충성스럽게 잘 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